배추가 왕성하게 결구가 되고 있고 날도 선선하고 어, 하지만 이제 비가 잦기 때문에 무름병 증상도 아직도 예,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같이 무름병 증상이 아직도 있어요. 그래서 어, 살균제와 항생제를 좀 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배추가 결구가 되기 때문에 이 결구가 되면서 요 안에 해충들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충 중에는 진딧물이 있고요, 나방류, 그리고 달팽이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결구가 될 때 속이 꽉 차갈 때 그때 꼭 예, 주기적으로 해충 방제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배추 생육이 지금 거의 오십 일이 다 되었거든요. 그래서 어, 이 차 추비 준지가 지금 이십 일이 딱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추비는 인산가리나 예, 황산가리, 예, 유황가리 고토를 예, 추비로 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 이게 이제 질소가 너무 과다하게 되면은 예, 배추가 이제 결구가 잘 되지 않고 예, 속이 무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웃자라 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배추 생육이 이렇게 좋다고 하시면은 예, 마지막 추비는 질소가 빠진 비료를 예, 이렇게 추비로 고랑에다가 뿌려주시고 예, 중간에 이제 인산가리 비료 엽면 시비를 한두 차례 더 해주시면은 결구가 되는데 도움이 되고 그다음에 나중에 맛있는 속이 꽉 찬 배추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 예, 달팽이 퇴치는 간단합니다. 이, 어, 요즘에 이제 커피 많이 드시잖아요. 예, 커피 이제 찌꺼기 카페 가시면 많습니다. 그것을 우려가지고 어, 그 우린물로, 우린물로 이제, 어, 잎, 잎 전체에 뿌려주시면 되는데, 살충제나 살균제 하실 때 그때 커피 우린물을 예, 뿌려주시면 큰 도움이 되고, 그리고 커피 찌꺼기를 이 고랑에다가 뿌려주시면은 예, 이 달팽이들이 어, 아무래도 이 커피가 있기 때문에 잘 접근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달팽이를 퇴치를 하실 수가 있고, 어, 살균제 중에 예, 구리가 들어간 살균제가 있습니다. 친환경 자재도 있고요. 예, 그런 것을 꾸준히 두세 차례 정도 뿌려주시면은 예, 달팽이가 어, 퇴치가 됩니다. 그래서 달팽이 몸을 녹이는 성분들이 있기 때문에 달팽이가 요 안에 들어가지도 않고 잎도 피해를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예, 달팽이 진딧물, 그다음에 각종 나방류 예, 조심하셔야 되고, 마지막으로 무름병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